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빡근입니다. 자, 오늘 조제알통님, 조제알통님의 서포트를 가게 되는데, 대회 서포트를 가게 되는데, 지금 체지방을 사 퍼센트 정도까지 깎아가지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몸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오늘 빡근이가 조제알통님 서포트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서포트를 직접 하고 대회에 올라가는 영상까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출발해서 알통님 응원하러 한번 가봅시다. 가시죠. 자, 여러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지금 가고 있는 것은 송도, 송도고, 어, 지금 알통님 대회 준비해서 가고 있어요. 오늘 지금 서포트를 해줄 건데, 사실 어제 대회를 먼저 치렀어요. 지금 두 번째 대회를 치르려고 이제 가는 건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굉장히 예민해진 상태겠죠. 저도 이제 대회를 나가보고 이렇게 대회 준비를 하면 이 사람이 엄청 예민해지거든요. 진짜 세상 그렇게 예민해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근조근 알통님 말 잘 들으면서 서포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지금 도착했어요. 지금 알통님 대회 치르는 송도 트라이볼이라고 하는 이제 경기장에 도착을 했는데, 자, 여기 앞에 보면은 어 좋아, 건물이 살짝 보이는데 주차를 빨리 하고 이제 직접 서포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등 되겠습니까? <laughs> 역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면은 몸에 힘이 쭉쭉 빠지잖아. 지금 물, 물은 며칠째 못 먹고 있습니까?
지금 이틀째 물 못 먹고 있고.
오늘 목소리 힘이 없습니다. 지금 복근 짤 힘도 없습니다. 이건 지금 프로탄 작업인데 피부를 일시적으로 좀 까맣게 만들어서 근육이 좀 선명도를 좋게 나오게 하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대표 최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인천에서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기쁘고요.
감사합니다. 네, 뒷모습 보겠습니다. 무대들을 향해서 turnaround. Back position.
이 정도면 체지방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까지 깎은 것 같아요. 저희 선생님 같은 경우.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입니다. 첫 삼십삼 번 이동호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급 선수입니다.
알통님 대기하고 있습니다.
참가번호 십팔 번 김수현 선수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박살나게 나온다. 야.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입니다.
아.
참가번호 사십오 번 한원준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오 번 이재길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삼십구 번 정근호 선수입니다. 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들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제가 선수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 텐데 선수 여러분들 전원 오른쪽으로 한 발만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먼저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십구 번 김영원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참가번호 삼십삼 번 이동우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십팔 번 김수현 선수입니다. 네, 역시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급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사십오 번 한원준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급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삼십오 번 이재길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참가번호 삼십구 번 정근호 선수입니다.
네, 현재 무대에 마이너스 육십의 두 체급, 그리고 육십오 킬로그램의 두, 두 명의 선수, 그리고 마이너스 칠십의 두 명의 선수가 무대에 섰습니다. 네, 세 장의 채점지를 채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규정 포즈 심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 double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Rear double bicep! Rear lat spread! Side tricep! Alternate arm! 좋습니다. 무대 가까이 모시겠습니다. 포스터!
네, 감사합니다. 선수 여러분들 무대 뒤쪽으로 이동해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보디빌딩입니다. 네, 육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네, 이 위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위는 참가번호, 네, 무대 위로 올라오시죠. 네, 참가번호 사십오 번 한원준 선수입니다. 네, 시상해 주세요. 네, 계속해서 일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일 위 참가번호 십팔 번 김추현 선수입니다. 자, 우리 두 분 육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두 분 앞에 오셔서 네, 함께 기념 촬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또 멀리서 이렇게 또 응원 와주셔가지고, 예, 그래도 노메달이 아니라 가지고, 예, 조금 쪽팔리진 않.
알통님이 아! 육십오 킬로그램급 리카코리아 일 등 했습니다.
제가 사실 빌딩이 주종목은 아니지만 또 도전했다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
알통 의미는 근데 사실 뭐 빌딩이 주종목 아니겠습니까? 알통 한번 떠주시죠. <laughs> 네, 진짜 알통님이 제가 노력한 걸 옆에서 많이 봐가지고 올라가는데 제가 다 떨리더라고요.
예, 좀 이따 physique도, 예.
그래가지고 근데 딱 봤는데 아, 알통님 일 등 안 주면 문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았어. 고생 많았어요. 일 등. 어허. 자, 여러분들 이제 알통님 거 다 보고 가는 길입니다. 와, 근데 진짜 선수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이게 체지방을 비시즌기에 거의 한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계속 유지를 하다가 시즌기 때 이제 들어가서 한 십 퍼센트 미만, 이제 한 사 퍼센트 막 진짜 더 적게는 삼 퍼센트까지도 막 깎아가지고 진짜 가죽만 남겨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막 이렇게 보잖아요. 와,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저도 이제 대회를 뭐 한 삼, 사 년 정도 이제 꾸준하게 나갔었고요. 이십 대 초중반 때. 근데 준비도 이렇게 빡세게 하고 뭐 진짜 올드하게 가슴살, 양상추, 고구마만 먹으면서 막 식단 조절도 해보고 그랬는데, 요번에 보니까 역시 남자의 피가 좀 흐릅니다. 예, 역시 남자는 이게 빡세게 준비해가지고 한번 대회 한번 나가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 오늘 이제 알통님 일 등 다행히, 하, 그래도 뭔가름 했는데 이거 일 등 하는 거 봐가지고 진짜 다행입니다. 옛날부터 이제 알통님이 계속 준비하는 걸 이제 저는 봐왔잖아요. 네, 봐왔는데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야, 근데 오늘 보니까 감회가 또 새롭네요. 저도 한번 준비해가지고 나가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선수분들 그리고 알통님 일 등 축하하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